좌측은 알비온 석상이라고 나와있고 우측은 알비온인데 누가 봐도 둘의 생김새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어? 이게 알비온 석상이야? 불의 신 안타레스의 생김새에 대해서 불의 신 안타레스의 이미지가 새겨져 있는 이 금화는 할족의 금화 용 모양이네? 좌측은 알비온 석상이라고 나와있고 우측은 알비온인데 누가 봐도 둘의 생김새는 다르게 생겼습니다. 어? 이게 알비온 석상이야? 초대 족장과 함께 파푸니카를 지켜온 알비온이 아직까지도 파푸니카의 근원지의 모습을 감추고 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났고 역대 족장들의 힘으로 안정을 유지해온 파푸니카에서 그 모습을 본 이는 없었습니다. 니아마을 조아의 제단 근처에서는 신수 알비온의 석상이 마련되었고 파푸니카 사람들은 종종 간절히 바라는 것을 이루기 위해 기도를 드리러 온답니다. 파푸니카에 있는 알비온 석상이라는데 진짜 알비온이 맞을까? 원래 알비온 특징 하면은 그 새부리처럼 조그만한 입이 매력이거든요. 입이 진짜 개조그만해요. 여기 보이죠? 어거스트, 나는 파푸니카의 화산 폭발을 조사하러 온 어거스트야. 수천 년도 더 된 먼 옛날 파푸니카의 화산이 갑자기 어마어마한 폭발을 일으켰다고 해. 그래서 어떤 문명 하나가 아예 사라졌지. 많은 학자가 파푸니카의 화산 폭발을 조사했지만 이렇다 할 결론은 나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그 비밀을 알기 위해 여기 파푸니카에 왔지. 그런데 폭발 전의 기록들이 거의 남아있질 않네. 얼마나 큰 폭발이었으면 이렇게까지 흔적이 남지 않았을까? 그래도 일부 유적이 남아있다고 듣긴 했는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네. 혹시 유적이 남아있는 것을 발견하면 화산 폭발에 대한 정보가 있는지 확인 좀 해줄 수 있을까? 학자 5화. 화산 폭발이요? 지질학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역사적 관점으로 접근해본다면 당시 이곳에 살던 사람들은 화산 폭발을 전혀 예측하지 못한 걸 알 수 있죠. 무슨 말인지 궁금하다는 표정이신데 여기 지형이나 유물들을 살펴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아, 유물이 얼마 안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훼손하시면 안 돼요. 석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뭔가를 얻고 굉장히 기세등등한 모습을 보이죠? 그러므로 화산 폭발을 예측해서 대비하고 있었다고 보기에는 어려워요. 여기 석조 건축물이 대부분인 것도 주목할 만하죠. 화산 폭발을 예측했다면 이런 석조 건축물을 만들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리고 여기 석상을 좀 보실래요? 야, 이거 나 그냥 대충 아무 생각 없이 눌렀는데 엄청난 해석글인데 이거? 이 석상? 이 석상은 저희가 만든 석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눈썰미가 있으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석판이랑 돌의 재질이 똑같죠. 한마디로 이 석상도 저 석판이 만들어졌을 때 같이 만들어진 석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화산 폭발과 관계가 있는 걸까요? 알비온이라고 나와 있는 석상은 니아족, 그러니까 파푸니카 사람들이 만든 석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없는 아예 멸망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종족의 것이란 추론이 가능해. 그러니까 이것은 원래 할족이 살던 곳이었고 어떠한 징조도 없이 그러니까 신에 의해 화산이 폭발했다. 아, 이거 전에 돈 문양 영상에 그 글에 있던 내용 중에 좀 발췌를 해보자면, 발췌라고 하니까 좀 거창하지만 아무튼 리제 폭포에 가면은 할족의 유적이 남아있다는 글이 있거든요. 근데 동시에 그 리제 폭포에 있는 할족의 유적과 파푸니카에 남아있는 그 할족의 건축 양식이 남아있다, 파푸니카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 써있는 얘기 중에 파푸니카는 원래 황무지였는데 기에나의 여신이 조화의 씨앗을 심음으로써 물과 이런 지금의 현재 파푸니카의 아름다운 전경이 생겨난 거라고 하거든요. 실제로 파푸니카의 땅은 굉장히 척박한 곳이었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거기에 파푸니카는 원래 할족이 살던 곳, 할족의 석판과 알비온 석상을 만든 돌의 재질이 똑같다. 할족이 석판을 만들면서 알비온 석상을 같이 만들었다. 그러니까 니아족, 파푸니카 사람들은 저게 알비온인 줄 착각하고 기도를 올리고 있었던 게 아닐까? 사실은 알비온이라는 저 석상의 정체가 할족이 본인들의 신을 본떠 만든 안타레스의 석상이었던 거지. 용과 드래곤은 전통적으로 불을 내뿜는다. 불의 신, 할족에게 불의 권능 부여. 즉 여기 있는 파푸니카 사람들이 기도드리는 이 석상이 안타레스 석상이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금강선 디렉터님이 라이브 방송에서 보여줬던 루테란 시절 일러스트, 드래곤 형태의 가디언 뒤쪽 두 쌍의 날개의 주의, 에스더가 3명씩이나 모여서 토벌할 정도의 가디언? 이거 심상치 않다. 그리고 뒤쪽에 의문의 인물은 개인적으로 저 사람이 루테란과는 또 다른 지금의 플레이블 캐릭터처럼 500년 전 무언가가 아닌가 생각 중. 루테란이 저 사람을 희생시켰을 수도 있고, 아무튼 이건 중요하지 않고. 안타레스는 용, 드래곤, 석상에도 두 쌍의 날개를 가지고 있다. 오, 아, 이 일러스트가 안타레스를 사냥하는 그림일 수 있다. 그러게, 나도 그냥 알비온 석상이라길래 야 이러고 넘어갔는데 생김새가 다르네 지금 보니까. 아, 좀 사소해 보이는 거라서 제가 그냥 인지 못하고 넘어가 버렸네. 아, 근데 파푸니카 밀 때는 저도 아직 그 로스트아크를 한창 잘 모르던 풋내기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은 뭐 그럴 수 있는데 되게 잘 알아내시고 잘 만들었다. 요약도 잘했고 깔끔하게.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눌렀는데 진짜 재밌네.